안녕하세요, 다월드입니다. 오늘은 국내 시간으로 예, 어제 새벽에 X 스페이스 플랫폼에서 The Awakening이라는 타이틀로 파이 커뮤니티 개발자들이 한데 모여서 여러 의견과 주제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스피커로는 파이체인몰 글로벌 대표와 이 파이투고 대표, 예, 워크포스풀의 대표들이 참석을 했고요. 또 미국의 파이 유튜버인 이 레이스 유나이티드라든지 여러 파이 생태계 안에 인플루언서들도 참여를 해서 의견을 공유해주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거의 두 시간에 가까운 긴 얘기들이 오고 갔기 때문에 모든 부분을 공유해드릴 수는 없겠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체인 글로벌 씨이오죠. 홍콩 출신인 이 에드윈의 이 스피치와 각종 의견들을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Trying very, very hard to develop another uh, exciting app, I would say. So right now, I think it's, I would say it's alpha because we haven't announced this yet to the whole community, but we are building something very, very big, which will be a super app, I would say, within the Pi ecosystem.
일단 파이체인몰은 폐쇄형 mainnet 기간 동안 여러 개선을 반복해오면서 현재까지 이백만 명이 넘는 유저의 참여와 무려 천팔백만 파이가 파이체인몰 위에서 거래가 될 정도로 큰 사고 없이 현재까지 매우 활발한 파이 경제를 일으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수많은 파이코인이 파이체인몰 위에서 거래가 되도록 장려를 하기 위해서는 케이와이씨에 통과되지 않은 인원들도 이 파이체인몰 위에서 판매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장려를 했는데요. 그래서 초반에는 기술적인 솔루션을 제시하는 게 어, 쉽지는 않았지만 이 부분을 성공적으로 해결을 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있으시겠지만 케이와이씨를 통과하지 못했어도 파이체인몰 거래 생태계에 참여를 하고 상품 판매를 할 수는 있습니다. 파이체인몰에서 제공하는 이 지갑에 여러분이 상품을 판매하고 수익금, 이 파이코인을 모아두었다가 케이와이씨를 통과한 후에 migration 된 지갑으로 그때 출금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출금은 다른 파이 지갑으로 하셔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파이체인몰에서 상품을 판매하고 그 얻은 파이 수익금을 출금할 때는 꼭 내 지갑이 아니더라도 migration이 되어 있는 내 가족의 파이 지갑으로 출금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파이체인몰은 이런 기능을 도입을 했기에 폐쇄형 mainnet인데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충분한 상품 판매자를 모을 수 있었고, 또 출금 시에는 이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 단계 인증 기능을 추가했음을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개발되어 이 준비 중인 파이 NFT 플랫폼에 대해서도 잠시 언급을 하였는데요. 이것도 역시나 현재는 수많은 pioneer들이 엔에프티를 여기서 발행을 하고 지금 거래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파이의 공식 아티스트인 이 디안게나 또 메타버스 프로젝트 개발자인 아이큐가 이 플랫폼에서 지속적으로 엔에프티를 발행하고 지금 파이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또 파이체인 글로벌에서도 이 다오 커뮤니티를 확장하기 위해서 공식적인 엔에프티를 몇 가지 출시한 점을 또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파이랜드나 파이파인드와 같은 엔에프티를 발행을 하고 커뮤니티에 판매 또는 분배를 함으로써 이 파이 생태계도 이 엔에프티가 공식적으로 지금 시작이 되고 있음을 지금 에드윈은 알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파이체인몰 프로젝트에도 in-app 토큰이 존재합니다. 이 피씨엠 포인트를 출석에 따라 지금 분배를 해주고 있는데 현재까지 약 칠십만이 넘는 포인트가 유저들에 의해서 분배가 된 상태라고 합니다. 이 피씨엠 포인트 또한 미래에 오픈 mainnet이 나오게 되면요, 실제 파이 블록체인 위에 이 토큰으로 발행이 될 것이고 파이체인 앱에서 여러 가지 유틸리티 토큰으로 사용이 되어질 가능성이 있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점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현재 파이체인 글로벌이 각계적으로 모두 개발하고 있는 이 파이 앱들을 모두 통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슈퍼 앱을 지금 비공개적으로 개발 중이다라는 얘기를 에드윈이 직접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알파 단계로 지금 비공개로 개발을 진행하고 있지만 앞으로 베타 버전이 나오면 일반 pioneer들도 조만간 접속을 하고 testing을 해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만약 모든 프로젝트 앱을 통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슈퍼 앱이 나오게 되면요, pioneer 입장에서는 앞으로 상당히 원활한 사용자 경험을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예로 파이체인몰이나 이 파이 NFT 플랫폼이 당연히 합쳐질 것이고요. 또 지도에서 파이스토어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즉 파이맵을 확인할 수 있는 파이파인드라는 앱이나 또 파이 관련 게임 앱들이 다 같이 통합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테일한 기능은 아직 체크를 해보지 못했지만 이 파이스토어를 지도에서 찾아볼 수 있는 파이파인드 앱 같은 경우에는 현재까지 글로벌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앱은 파이 생태계에서 출시가 된 경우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를 할 수 있는 앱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 모든 기능을 통합할 수 있는 슈퍼 앱이 출시가 될 경우에는 여러 가지 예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파이체인몰에서 상품을 판매하고 얻은 수익으로 파이 엔에프티를 구매를 할 수도 있고, 또 그 금액으로 이 파이파인드 앱에서 오프라인에 있는 파이스토어를 방문을 해서 여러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해 볼 수도 있고요. 또 파이게임에 접속을 해서 여러 가지 또 결제를 할 수 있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에드윈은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물론 그 외에도 더 많은 주제로 얘기들이 오고 갔지만 모든 부분을 다 공유를 해드릴 수는 없기에 다음에 다시 적절한 주제가 나온다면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migration 얘기도 잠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루어지고 있는 이 migration의 데이터를 보면 조금 눈여겨볼 만한 데이터가 있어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난 일 년간 migration의 데이터들을 다운받아서 분석을 해보면 보통은 이런 형태를 띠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번 다운로드에 약 칠천오백 개 정도의 지갑 데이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약 칠천오백 개 정도의 지갑에서 예를 들어 한두 건의 지갑이 일 차 migration 양이 약 십 파이 이하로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그 일 차 migration의 양은 팔 파이 이하로 떨어진 적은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이런 흡사한 패턴을 유지해 왔었는데 어제부터의 이 migration의 이 데이터 패턴을 보면요, 일 차 migration으로 십 파이 이하로 들어온 지갑의 양이 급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한두 건의 지갑만 십 파이 이하로 들어왔다라고 한다면 현재는 거의 백 건 이상의 지갑이 십 파이 이하로 migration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특히나 최소 migration 양이 기존에는 아무리 낮아도 팔 파이 이하로 낮아지는 것을 찾기가 거의 불가능했었지만 현재는 육 파이대까지도 낮아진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한 기록들을 한번 트래킹을 해보았는데요. 이 유저 같은 경우는 현재 육 점 사 파이를 일 차 migration으로 받게 되는데, 여기서 이 점 칠 파이가 언락된 파이로 나오고 있고 삼 점 칠 개의 파이가 이 주 lockup된 파이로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의 migration이 최근 들어서 갑자기 증가하고 있다는 점이고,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지 뭐 여러 가지의 수를 예측해 볼 수 있겠지만, 저는 기존의 코어팀과 모더들의 얘기들을 종합을 해보고 이 부분을 하나의 이유로 가져와 보았는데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 미국 모더의 포스팅을 가져와 보았습니다. 읽어보시면 케이와이씨를 통과해도 migration이 되지 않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소량만 채굴을 하였을 시 어떤 기준점을 넘지 못하면 그 양이 기준점을 넘었을 때까지는 migration이 되지 않도록 설정을 해 놓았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이번 migration을 기다리는 지갑들 중 그 기준점을 넘어선 지갑들이 더 많이 통과가 될 수 있도록 설정을 조금 오픈해 놓은 것이 아닐까 한번 예상을 해볼 수는 있었고요. 물론 여러 가지 다른 해석을 어, 내놓을 수도 있겠지만 예, 저처럼 데이터를 많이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런 수치의 변화가 상당히 흥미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지속적인 데이터를 보여줌으로써 미래 파이 이 tokenomics가 어떻게 변화할지, 현재와 미래의 파이 유통량을 예측하고 미래의 파이 가치의 변화까지 예측을 해보는데 큰 도움이 되는 지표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공유를 해봐드렸습니다. 우리 커뮤니티에서 오랫동안 활동을 해왔던 pioneer분들, 그 중에서 이렇게 매번 제 유튜브나 또 카페, 카카오톡, 뭐 텔레그램, 디스코드, X 등등 다양한 곳에서 파이 생태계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천십구 년부터 아니면 이십 년부터 파이코인을 채굴을 해왔고, 또 집에서 노드를 운영을 하고 또 여러 파이 거래를 해왔기 때문에 파이 소유량이 적지는 않습니다. 기본 몇천 개에서 많게는 만 개가 넘는 일 차 migration을 성공적으로 받으셨고, 또 여기서 피투피 거래를 지속적으로 하는 경우는 몇만 개 이상까지 보유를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카페나 유튜브 댓글 등에서 아니면 어떤 카카오톡에서 이 온라인에서 항상 파이 생태계를 얘기하는 사람들의 수는 전체 pioneer 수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현재까지 약 사백만 명 이상의 pioneer들이 migration에 성공을 하였고, 일 차 migration의 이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살펴보면요. 일 차 migration의 양을 보면 구십사 퍼센트가 보통 이천 개 미만으로 migration을 받고 생태계 활동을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백 파이에서 이백 파이 미만의 보유자들이 가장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중요한 건 미래는 많은 채굴자들이 migration을 받게 되면 이렇게 육 파이나 칠 파이와 같은 매우 소수의 파이코인만 받거나 이보다 훨씬 적은 수량으로 생태계 활동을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어, 예측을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댓글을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일 등 코인 방송 유튜버님께서 파이코인 이건 진짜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참고하세요들. 이렇게 한 분이 글을 써주셔서 제가 여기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요. 제가 저 유튜버 채널명을 따로 언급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런데 crypto 시장에서 이런저런 유튜버나 뉴스를 다 듣는 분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아는 그런 유튜브 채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저도 저 유튜브 채널을 구독을 하고 가끔 여러 가지 insight 정보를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댓글을 쓰신 분은 저 유튜버가 구독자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기 때문에 대한민국 일 등 유튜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저는 뭐 그 영상을 따로 보지는 못했지만 그 유튜버가 파이 네트워크를 긍정적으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파이 네트워크는 좋은 프로젝트가 아니다 이런 이제 확신을 가지고 제 채널에 글을 써주신 것 같습니다. 그분의 구독자가 약 현재 사십사만 명 정도이고 국내에서는 이 crypto 채널 중 가장 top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제가 좀 흥미로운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채널은 저분보다 훨씬 더 영향력이 크고 구독자가 몇 배가 더 많은 이 벤 암스트롱의 유튜브 채널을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원래 이분의 채널은 비트보이 크립토로 유명했었죠. 그리고 최근에는 이 디스커버 크립토로 채널명이 바뀌었고 구독자가 약 백사십만 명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한민국 일 등 유튜버가 아닌 세계에서 일 등 유튜버는 이 파이 네트워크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잠시 제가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Now, what is it gonna be? Is it gonna be twenty dollars? Is it gonna be four hundred dollars? <laughs> Probably not. Is it going to be, I don't know, five dollars, one dollar, whatever. If it's worth a dollar, I mean, I still make seven hundred thousand dollars from basically doing nothing. And so, um, okay, maybe it's five cents. Five cents? Okay, well, not quite as exciting, but still make some money, you know? And here's the other thing. I think that when this does hit exchanges, this is probably gonna be a top fifty coin. I think there's a lot of interest in it. People love the idea of mining these coins, and it's been going for a while, and a lot of people have been doing it. So keep in mind, you do have to do K Y C. That's very important. You do have to do K Y C if you're gonna do this. It's not an anonymous coin. That's the whole point. They want K Y C. They want regulation. It's an American project. And I
이 벤 암스트롱은 파이 프로젝트가 처음 나왔을 아주 초기 시기 때부터 파이를 채굴을 하였고, 이 스텔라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crypto 프로젝트가 매우 이 rare하기 때문에 주목해야 할 프로젝트로 얘기를 해왔었습니다. 그리고 작년 말 파이의 이 아이오유 토큰이 후오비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기 시작한 시점에는 파이가 만약 오픈 mainnet이 되고 거래가 활발해진다면 적어도 crypto 시장 전체 이 top 오십 안에 드는 예, crypto로 시작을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crypto 시장을 좀 이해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시총이 되었건 아니면 뭐 거래량 기준이 되었건 아니면 커뮤니티 이 크기가 되었건 이 top 오십 위에 바로 들 수 있다라는 의미를 잘 아실 겁니다. 이것은 메이저 알트코인 중 하나가 될 것이라는 지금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것은 파이 네트워크가 오픈 mainnet 출시가 이루어지면 그때부터는 지속적으로 미디어에서도 주목받을 프로젝트 중 하나가 될 것이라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 질문자님의 논리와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세계 일 등 유튜버가 이렇게 파이를 높게 평가를 했으니 파이는 좋은 프로젝트가 되어야 하는 게 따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저를 포함해서 모든 유튜버들의 말을 무조건적으로 신뢰하지 마시고요. 좀 더 냉정하고 객관적인 판단을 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분들이 얘기하는 코인들이 항상 다 성공하는 것도 아니고 또 저분들이 놓쳤던 프로젝트들, 부정적으로 봐왔던 이 crypto 프로젝트들이 모두 실패하는 또 프로젝트리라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의 이 성공과 실패의 기준을 각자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이 관점이 달라질 수 있고요. 또 어느 국가와 또 어느 상황의 이 사람들에게 이 crypto가 도움이 되느냐에 따라 이 프로젝트의 가치가 또 다르게 평가되어야 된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를 포함해서 모든 이 crypto 유튜버들의 말은 무조건 좀 냉정하게 판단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